이 파스타 진짜 맛있겠죠? 크림 파스타는 참 맛없기도 힘든 요리입니다. 게다가 미디움으로 구워진 스테이크 토핑인걸요. 그런데 이게 심지어 다이어트 파스타입니다. 밀가루면 대신에 두부면을 사용했기 때문에 비록 칼로리는 다소 높지만 탄수화물이 거의 없어서 저탄고지 다이어터인 제게는 안성맞춤입니다. 저칼로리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껜 살짝 쏘리합니다. 자, 스테이크 크림 파스타 시작해볼까요? 고도비만 다이어터의 한끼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정녕 소고기가 무엇이관데 제 뇌리에 이토록 비싸고 맛있고 귀한 음식으로 박혀있는 걸까요? 저만 촌스러워서 이런 생각을 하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게 소고기는 그런 존재입니다. 물론 소고기 말고도 비싼 식재료가 많죠. 하지만 남자친구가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어서 함께 랍스타, 새우, 대게 등을 먹어본 기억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있을 때 아무리 새우 요리를 해먹어도 죄책감 같은 게 없어요. 어차피 같이 못 먹으니까요. 그런데 유독 소고기는 혼자 있을 때 꺼내기가 좀 그래요. 남자친구가 가장 잘 먹는 요리가 소고기 요리거든요. 자기 입으론 짜장면을 제일 좋아한다고 하는데 썩 신뢰가 가질 않습니다. 집에 놀러왔을 때 소고기를 구워주면 마치 왕의 남자에 나오는 육갑이 칠뜨기 팔복이 마냥 허겁지겁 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 있을 때 소고기 요리는 되도록 자제하는 편이에요. 이런 제 모습을 보고 한심해하며 동생이 말하더군요. 그냥 좀 먹어라. 애끼다 똥된다. 그래서 조심스레 한 팩만 뜯어보기로 했어요. 한 팩도 아깝습니다. 반 팩만 먹으려고요. 나머지는 동생 오면 구워주려고 남겨뒀습니다. 이런 제가 참으로 궁상맞으면서도 기특합니다. 오늘은 두부면으로 크림 파스타를 해보려고 해요. 제 채널에서 가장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메뉴도 크림 파스타죠. 하지만 그건 슈림프 크림 파스타고요. 이번에는 소고기 스테이크 파스타입니다. 지난번에 토마토 파스타 한번 해먹었잖아요. 그러니 이번에는 크림으로 갈게요. 오일과 로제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역시 too much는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저것 잡다하게 넣어 만든 건 이제 그만할 때도 되었습니다. 마늘, 양파, 이거면 돼요. 부족한 자리는 스테이크가 메워줄 겁니다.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토핑이 소고기인걸요. 한켠에서는 소고기를 지글지글 구우며 재빠르게 파스타를 만들어냅니다. 마늘을 볶을 때는 온도가 생명입니다. 마늘은 쉽게 타기 때문에 최대한 약불에서 조심스레 볶아야 합니다. 결코 한눈 팔아서는 안 되죠. Oh my god. 소고기를 잠깐 확인하는 사이에 마늘이 타버릴 조짐을 보입니다. 역시 무엇을 하든 집중이 필요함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다진 마늘은 그대로 팬에 둔 채 마늘 편만 토핑용으로 살짝 빼놓도록 할게요. 음식 위에 마늘편이 올라가고 아니고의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양파를 넣고 달달 볶다가 팬에 크림을 부어줍니다.
크림만이 부담스러우면 우유를 섞어도 좋아요. 포르르 하고 끓어오르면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사실 소금보다는 액젓을 더 선호하는 편이긴 해요. 까나리 액젓 한 작은 술만 넣어도 감칠맛 대폭발이랍니다. 그럼 소스는 완성입니다. 아, 필살기 재료가 빠졌네요. 저는 청양고추를 넣어줬어요. 물론 페퍼론치노도 좋습니다. 하지만 청양고추의 매운맛이 조금 더 깔끔한 것 같아서 즐겨 사용한답니다. 페퍼론치노는 잘게 부셔서 위에 뿌리면 되거든요. 마지막으로 두부면을 넣고 뒤적뒤적 소스와 잘 버무려주면 끝이 납니다. 뭔가 아쉽다면 냉장고에 있는 아무 치즈나 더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고소하게 체다 치즈를 조금만 추가하도록 할게요. 제가 애정하는 파스타 접시를 꺼냅니다. 저는 이 순간이 가장 좋아요. 하얀 그릇을 보고 있노라면 그림 그리기를 앞둔 화가의 마음이 느껴진다고나 할까요? 저 역시 이 그릇을 도화지 삼아 채워 넣어야 하니까요. 10,000원도 채 하지 않는 저 작은 그릇 하나가 저를 이토록 설레게 하다니 참으로 신기합니다. 면을 먼저 담아주고 소스를 부어줍니다. 지난번 토마토 파스타 만들 땐 면을 돌돌 말아주었는데요. 소스와 토핑을 얹어주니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굳이 돌돌 마는 수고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나중에 플랫한 접시에 알리오올리오를 담을 때나 돌돌 말아봐야겠어요. 소고기는 딱 제가 좋아하는 미디움으로 구워진 듯합니다. 작은 조각은 그냥 올리고 큰 조각은 반으로 잘라 파스타 위에 조심스레 올립니다. 미리 빼두었던 마늘편도 몇 개 올려주고 후추와 페퍼론치노를 살짝 뿌려주었어요. 그리고 파슬리와 치즈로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그 어렵고도 어려운 이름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이름 참 어렵죠. 저는 그냥 갈아 쓰는 치즈라고 부르겠습니다. 아주 꼬숩고 풍미 좋은 한 그릇의 요리가 제 동그란 도화지 위에 펼쳐졌습니다. 소고기를 보고 있노라니 남자친구가 그리워지네요. 주말에 만나면 이것보다 더 맛있는 요리 만들어서 함께 먹으렵니다. 다음 끼니는 뭘 해먹어야 할까요? 벌써부터 행복한 고민을 합니다. 밤늦게 퇴근한 동생이 제 요리 사진을 보더니 자기도 먹고 싶다고 하네요. 그래서 남겨뒀던 반팩의 소고기를 구워서 똑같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번엔 양송이 버섯도 넣었고요. 진짜 파스타면을 사용해서 만들었어요. 시원한 맥주 한 잔도 함께. 하루 피곤이 좀 풀렸겠죠? 저도 피곤할 때 저를 위해서 요리해 주실 분 누구 안 계신가요?